안녕하십니까, 현대로템입니다. 자, 어제 조금 우려스러운 일이 나왔죠. 예, 자, 고가 근처로 가다가 음봉으로 밀리면서 예, 자, 하락으로 마감됐습니다. 예, 자, 메이저들 어느 정도 매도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고 제가 늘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어제도 십삼만 사천 뭐 이렇게 좀 나오죠. 자, 이거는 이제 백만 원 단위예요. 예, 이제 각 금액 베이스고, 뭐 수량 베이스로 해도 예, 매도세가 좀 있었죠. 예. 자, 지금 보시면 음, 외인들 탈출 러쉬라기보다는 예, 이제 스위칭이죠. 예, 왜냐하면 지금 삼성전자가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예, 삼성전자가 올라오고 있다는 건 그만큼 못 오른 종목들이 바닥에서 순환매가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삼성전자 어제로 시총이 삼백칠십칠조입니다. 예, 삼백, 삼성전자를 매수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금액이 좀 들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수 포지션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좀 버거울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돈이 많이 쏠린다라고 볼 수 있죠. 자, 보시면 이제 눈치들 다 채고 있죠. 자, 외국인 기관들이 이제 끌고 나가잖아요. 아, 이제 삼성전자 올릴 수밖에 없겠구나. 예, 불확실성들이 조금씩 해소되고, 그리고 예, 증시도 이제 우리나라 증시도 바닥임을 예, 이제 직감했기 때문에 이제 거꾸로 나오는 거죠. 자, 즉 뭐다? 어제 급락했던 종목들 보시면, 예, 자, 현대일렉트릭 최근에 많이 올랐던 뭐 변압기, 그죠? 예, 뭐 한화오션은 뭐 급락까지는 아니지만, 예, 주, 조선주들도, 자, 에이치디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뭐 상당히 오버슛은 있었어요, 분명히. 예. 자, 그러면서 어제도 육십일선 이탈하고 오늘도 뭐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방산이란 말이에요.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여기 고점에서 음봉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예, 하락 음봉으로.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참 이건 시스템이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한화 시스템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음봉이 많아지고 있고. 자, 엘아이지넥스원은 예, 이제 중동, 예, 이제 뭐 휴전 이후에 뭐 급격하게 무너지고 있죠. 음봉 양봉 하루예요, 하루. 예. 자, 그리고 한국항공우주도 조금씩 좀 기울고 있어요. 구만 원 다시 이탈했고, 그나마 현대로템이 제일 잘 버텼습니다. 예, 빨리 반등했고 제일 잘 버텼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는 약간 수상한 캔들이 연출이 됐다. 예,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자, 이십일선까지 이제 되밀림이 나왔습니다. 삼오일선은 지금 역으로 무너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아직 육십일선과 이십일선의 예, 그 괴리도가 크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번 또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현대로템이 나쁘냐? 악재가 있냐? 전혀 없습니다. 예. 자, 폴란드와 예, 삼 개월 동안 예, 끈 이제 협상이 조율되면서 거의 구조 원에 가까운 이 차 수출 계약을 해냈죠. 그리고, 예, 그리고 예, 전차 쪽, 예, 저, 저기 레일 솔루션 부분도 올해 일 분기만 삼조 일천억이에요. 예.
자, 일조 클럽 유력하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목표가 상향 난리 났습니다. 예. 자, 그런데 지금 굉장히 거꾸로 기관 외국인들은 매도에 열을 내고 있는 이유는 역시나 그거다. 예, 순환매라는 얘기죠. 순환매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 현대로템은 지금 완벽한 종목이에요. 자, 매출도 보시면 계속해서 급진적으로 늘고 있죠. 예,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은 이조를 봐요. 영업이익 이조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 기업이에요. 자, 영업이익 보세요. 이 성장성. 예, 이천억에서 사천억대, 사천억에서 더블이 넘죠. 거의 일조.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 이조 이상을 본다. 예. 자, 괄목할 만한 성장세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자, 연봉으로 봐도, 예. 지금 이거 시총이 이제 이십일조인데 이십일조까지 커 나갔지만, 예, 올해 상승률이 삼백 퍼센트다. 예, 조금 많죠. 예, 그래서 가격적인 부담감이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종목들은 또 특징은 뭐냐면 원래 자리로 못 누르죠. 자, 뭐 만약에 A, A 정보통신이라는 회사가 있다 칠게요. 자, 여기서 술, 출발했습니다. 예, 호재가 뭐냐? 어, 중국 사업 진출 기대감. 예, 기대감. 근데 무슨 엠오유 체결 나왔어요. 그럼 또 급등하죠. 그리고 엠오유 체결. 예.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떨어지죠. 왜? 엠오유 체결은 그냥 끝이니까. 납품한 게 아니에요. 공장 지었다, 짓겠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반등하고 끝나는 거죠. 그죠? 근데 현대로템은 이런, 어, 게 아니, 이런 호재가 아니잖아요. 방산이 잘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수준이 아니죠. 이제 세계 삼 대 방산이 되느냐 마느냐의 기로점에 서 있을 정도로 커버렸다라는 거. 그리고 레일 솔루션까지 완벽하게 지금 받쳐주고 있죠. 예. 어쩌면 레일 솔루션이 더 크게 한번 사고 칠 수도 있을 정도로 지금 분위기가 좋다는 거. 자, 그렇게 볼 때는 이제, 예, 현대로템은 헤드앤숄더가 나오더라도 어때요? 여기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더 내릴 이유, 명분이 없어지죠. 왜? 실적이 너무 좋으니까. 그죠? 예, 그리고 성장성까지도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슈 사항이 계속돼 있죠. 자, 매도 리포트네요. 예, 현대로템 끝났다. 방산 한물 갔다. 이렇게 뉴스를 냈는데 계약은 막 점점 돼요. 예, 수주나오고 수주나오고. 이게 앞뒤가 안 맞는다는 거죠. 명분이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폭의 눌림이 있으면 크게 다시 반등이 나올 것이다. 요게 맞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곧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막 슈팅 나올 때 따라가지 마시라고. 예, 절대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이제는 조금 단기로 대응해야 될 내용, 저기 영역이다. 이렇게 좀 보시겠습니다. 자, 참고로 또 말씀드리면 저는 뭐 사만 원대에서 매매해서, 예, 다 끝내고 시-, 뭐 십육만 원에도 팔고 뭐 이십만 원에 전부 다 저는 전량 매도를 하고요. 이십만 원에 다 매도하신 분들은 여기서 샀죠. 예, 구-, 십만 원, 구만 원 요 사이에서 사신 분들이에요. 예, 그리고 나서 저는 삼 차 매수를 준비 중입니다. 예, 이십만 원에 저는 더 파-, 다 판 상태예요. 그래서 조금 더, 예, 저는 기다려 본다. 예, 자, 십칠만 원대 초반, 예, 이게 일 차고 이 차 지지선은 아마 십사만 원대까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예, 자, 근데 이제 관건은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끌고 올라가서 예, 신고가를 갱신하고 죽느냐, 아니면 지금 어제가 그게 예, 전초전이냐 라고 좀 볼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어제 거래량이 굉장히 많죠. 이거 굉장히 좋지는 않은 징조다. 그림으로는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방산, 예, 이제 조금 너무 좋긴 한데 너무 많이 올라서 부담이 되게 될 것입니다. 이제 후속 섹터들이 이제 테마들이 있어요. 예, 그런 것들 제가 영상 후반에 매매할 수 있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은 예, 신정부 들어서면서 주식시장에 꽃이 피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 상승세가 상당히 좋은데 물론 리스크들도 많고 예, 힘든 것도 많은 게 주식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예, 큰 돈 버시고 안정적인 수익 거두시라고 예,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예, 이제 파워스탁의 텔레그램방 예, 초대를 좀 해드릴 텐데 특징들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스윙으로 종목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크고 안전하게 먹는 스윙, 예, 그리고 빠르게, 빠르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단타, 이런 두 가지 스타일. 여러분 뭐 두 가지 다 하셔도 되고 골라서 하셔도 되고 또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끔 제가 예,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자, 종목 선정, 예, 그리고 재료들, 그리고 수급, 거래량까지 다 파악한 후에 제가 예, 이제 종목 선정을 합니다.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종목 선정을 해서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단타는 좀 빠르고 예, 짧고 빠르게 예, 좀 진행을 하고요. 스윙은 안전하고 좋은 종목 저가에 사서 예, 이제 슈팅 나오면 파는 예, 좀 큰 수익 낼 수 있는 예, 그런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추천주까지 안내해 드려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튀는 종목들 무리하게 절대로 뭐 꼭지에서 추격 매수 시키지 않고요. 그것도 안전한 자리에서 눌림 자리에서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추천주를 드립니다. 실시간으로도. 자, 매수 타점 당연히 매도 타점 당연히 제공해 드리고요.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 라인까지도 예, 체크를 해 드립니다. 그리고 뭐 일 차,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러니까 추가 매수가 필요한 시, 어, 시점과 그런 종목들은 또 미리미리 말씀드려서 추가 매수 같은 거 말씀드리고, 상승 재료, 예, 뭐 그냥 사세요 눈 감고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승 재료 뉴스를 빠르게 예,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예, 재료 선공개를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잘 알 수 없는 예, 비밀 재료들 있죠. 그리고 기업 내부 자료들, 이런 것들 통해서 제가 예, 재료를 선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만 예, 공유하시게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 및 일반 투자자 종목 매집 자금 유입 증가 효과까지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지 않아도 다 갈 수 있는 종목만 추천해 드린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들 있죠. 예, 리뷰해드리고 대응 전략 전부 다 꼼꼼하게 챙겨드려요. 예, 가지고 있는 종목들 그냥 믿으세요 이렇게 안 합니다. 어떻게 하고 왜 이렇게 됐고 오늘은 왜 내렸고 오늘은 왜 올랐고 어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대응은 이렇게 올 때는 어떻게 추가 매수하고 여기 올 때는 어떻게 분할 매도하고 이런 것들 꼼꼼하게 편하고 쉽게 여러분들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을, 있게 편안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쉽고 편안하다는 거 장점입니다. 그래서 개인 보유 종목들 제가 예, 종목 분석 자료 또 가이드라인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파워스탁 텔레그램 방 예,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됩니다. 여기 번호 있죠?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예, 무료방이니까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예, 뭐 일 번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예, 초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